직수정수기. 롯데. 개인의 희망에서 사회의 동력으로.
운행 중 노선번호를 입력하여 주세요.
서민과 기업, 기업과 사회가 함께 크는 세상을 만드는 일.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함께의 가치를 키웁니다. 롯데.
운행을 시작합니다.
민수 엄마, 어제 교통사고 났다면서?
아, 사고 때문인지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네.
환승입니다.
그런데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할지 잘 몰라서.
아유, 나 지난번 사고 났을 때 동네 한의원에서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받았는데 좋더라고.
한의원에서도 자동차 보험이 다 적용되는구나.
그거 모르는 사람 많더라. 침, 뜸, 한약, 추나, 약침 치료도 자동차 보험으로 다 되더라고. 전국 한의원 다 된대. 집 근처 가까운 곳으로 가봐.
이 캠페인은 전라북도 한의사회와 함께합니다.
JTB 창사 20주년 특별 기획 백야의 나라 러시아, 광활한 대륙을 가르는 시베리아 횡단 열차, 블라디보스톡, 아리바트 거리와 하바롭스크 발해 유적까지 청주 직항으로 떠나는 색다른 유럽, 무한직항 규슈 온천, 오사카, 교토 여행과 베트남 하롱베이, 캄보디아 앙코르와트와 다낭, 대만 화련 야류 탐방과 화창의 골프 투어도 떠나보세요. 경이로움의 결정체, 장가계, 신문산, 귀곡잔도, 황룡동굴 등 선착순 예약이 진행되고 있으니 서둘러 주세요. 세상 모든 여행의 시작, 월드투어, 문의 288-4567.
JTB 의학상식 정형외과 전문의 임종한 원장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정한 자세로 뒷목 통증은 이제 누구나 걸릴 수 있는 현대인의 통증은 뒷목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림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 사거리입니다.
뒷목 주위 승모근과 머리 뒤쪽이 아프고 그 통증은 눈 주위와 날개죽지 주위까지 확장됩니다. 두통은 뒤통수에서 눈 주위까지 산발적으로 아프며 눈이 빠질 듯이 아프다든지 눈이 흐릿하다는 불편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심한 뒷목 통증 및 두통, 날개죽지 주위의 동통에 대하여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는 주사치료로 많은 호전이 가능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 농협입니다.
간단한 시술로 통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뒷목 통증, 이제 치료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형외과 가정의학과 임종한 원장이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 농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고등학교 영진아파트입니다.
FM 90.1MHz JTB 매직 FM입니다. HLBQ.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테마가 있는 커피 정류장 11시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고등학교 영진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기룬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기룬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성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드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월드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우재고개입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여우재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홈플러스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홈플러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성 2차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성 2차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인창연립 북변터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인창연립 북변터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효병원 국민은행 축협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효병원 국민은행 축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김포초교입니다.
손님 여러분, 차내의 노약자석은 노약자, 장애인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운행 전 노선버스를 입력하여 주세요.
주변에 노약자, 장애인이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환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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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김포초교입니다. 풍년마을 김포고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풍년마을 김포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우고등학교 김포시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사우고등학교 김포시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조림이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조림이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선수동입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선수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곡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장곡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천등고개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천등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촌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교다리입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교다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산타마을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산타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화검문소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화검문소입니다.